안녕하세요. 5분 자료 해석의 윤진원입니다. 자료 해석에서 표만큼 많이 활용되는 게 있는데 그게 무엇일까요? 바로 그래프입니다. 그래프는 자료 해석에서 표와 함께 양대 산맥으로 불릴 정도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자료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학교에서 과제를 할 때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문서 작업을 해보신 분이라면 아마 표보다 그래프가 더 작성하기 힘든 자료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을 텐데요. 그럼 굳이 만드는 수고로움을 감수하고서라도 자료 해석에서 그래프를 활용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자료의 직관적인 해석을 가능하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자료 해석을 더욱 쉽게 만들어주는 치트키, 그래프에 대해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그래프의 첫 시간, 기본 중의 기본, 막대 그래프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자, 문제 함께 보시죠. 막대 그래프는 자료의 수치에 비례하여 막대의 길이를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즉, 자료의 수치가 클수록 막대의 길이가 길고 수치가 작을수록 막대의 길이는 짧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막대 그래프는 막대의 길고 짧음을 통해서 자료의 수치를 나타내는 그래프입니다. 그럼 막대 그래프는 어떻게 읽어야 할까요? 막대 그래프를 잘 읽으려면 두 가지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문제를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째, 그래프는 가로축과 세로축을 먼저 확인해야 합니다. 가로축은 장애의 수, 세로축은 장애 등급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등급별로 막대의 가로 길이에 따라 등록 장애의 수의 크기를 나타낸 그래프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둘째, 그래프의 범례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 그래프는 두 개의 색깔을 가진 서로 다른 막대가 활용되었는데요. 두 막대가 각각 무엇을 나타내는지 알려주는 것이 바로 범례입니다. 보통 범례는 이렇게 그래프의 하단에 박스 형태로 제시되어 있습니다. 범례를 보면 연한 막대는 여성 등록 장애인 수를, 진한색 막대는 남성 등록 장애인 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럼 다시 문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문제는 장애 등급별로 장애인 수는 여성이 남성보다 모두 작은지를 묻고 있습니다. 물론 막대의 숫자가 모두 나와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정답이 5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 자료가 그래프라는 점을 확인하면 더욱 쉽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즉, 장애 등급별로 여성 장애인 수가 남성 장애인 수보다 모두 작다면 여성 장애인 수를 나타내는 연한색 막대가 남성 장애인 수를 나타내는 진한색 막대보다 더 짧다는 것만 확인하면 됩니다. 이렇게 숫자에 대한 판단 없이 그래프의 전체적인 모양만 확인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막대 그래프의 차이를 묻고 있습니다. 6급의 경우 남성과 여성 등록 장애인 수의 차이는 38만 9,601명에서 20만 3,810명을 뺀 18만 5,791명입니다. 그럼 나머지 장애 등급의 차이도 이렇게 다 계산을 해야 하는 걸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 문제는 그래프 문제인 만큼 그래프의 특징을 활용해서 문제를 해결해 보겠습니다. 문제는 남성과 여성 등록 장애인 수의 차이를 묻고 있습니다. 이는 연한색 막대와 진한색 막대의 길이 차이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래프에서 6급을 보면 남성과 여성 등록 장애인 수의 차이를 나타내는 막대의 길이 차이가 모든 장애 등급 중 가장 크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면 차이가 가장 작은 장애 등급으로 5급을 들고 있는데 4급의 막대 길이 차이가 5급의 막대 길이 차이보다 더 짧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국 후단의 내용이 틀린 것이 되기 때문에 이 문제의 정답은 X가 됩니다. 자, 어떤가요? 그래프 문제를 확인할 때 숫자 계산은 잠시 넣어두셔도 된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루 5분 투자를 통해 자료 해석을 정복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윤진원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